Stop making average crap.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업을 하기 위해선 많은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유튜브, 인스타 바이럴도 필수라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세계적인 마케팅 대가 세스 고딘은 그런 건 아무런 쓸모가 없다고 말을 합니다. 이 탁월한 본질만 있으면 나머지 것들은 저절로 따라온다고 말을 하죠.
Stop making average crap. Stop seducing yourself into thinking that we need that thing that you are making, because we probably don't. And to be remarkable is to be worth making a remark about. So there are people who open a little tiny pizza shop and there's a line around the block. There isn't a line around the block because they're good at using TikTok. There's a line around the block because they made a pizza that was worth other people putting on TikTok. And yet, the last time I counted, there were more than 5,000 pizza places in New York City. And there's only a few that make an extraordinary slice of pizza because it's hard.
그래서 사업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단순할 수 있습니다. 이 탁월한 제품을 만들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다른 모든 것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니까요. 고객의 감정을 흔들 만한 탁월한 제품을 만들면 고객은 알아서 SNS에 그리고 지인들에게 우리의 제품을 홍보해 줄 겁니다. 우리가 정말 잘 만든 영화를 보면 지인들한테 그리고 SNS에 올리고 싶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렇게 내 제품이 유명해지면 투자자들은 알아서 날 찾아올 겁니다. 그럼 이 탁월한 제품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탁월한 제품을 만드는 건 탁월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거랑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세계에서 구독자가 가장 많은 유튜버인 미스터 비스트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다. 매일 꾸준히 영상을 개선시키면 된다. 이 세상에 완벽한 영상은 없기 때문에 끝없이 개선시킬 수 있다. 말의 속도, 편집 기법, 스토리텔링, sound effect, 썸네일, 제목 등 개선시킬 수 있는 것은 무한하다. 그래서 저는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객과 맞닿아 있는 모든 부분을 조금씩 개선시키면 되는 거죠. 그렇게 매일 이 조그만 부분들을 개선시키다 보면 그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마법 같은 제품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훌륭한 것들을 만드는 방법은 분야를 막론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일 꾸준히 개선시키기만 하면 되는 거죠. 실제로 에어비앤비, 오픈AI 같은 세계적인 기업을 육성한 YC의 공동 창업자인 폴 그레이엄은 이 훌륭한 그림에 대해서 쓴 글이 있는데요. 이 글에서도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훌륭한 그림은 필요 이상으로 뛰어나야 한다. 마치 역설 같지만 말이다. 예를 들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내셔널 갤러리에 있는 지브라 더 벤치의 초상화를 그릴 때 그는 그녀의 머리 뒤에 향나무 덤불을 그려놓고 잎사귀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묘사했다. 많은 화가라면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그냥 배경인데 누가 자세히 보겠어. 하지만 레오나르도는 달랐다. 남들이 얼마나 자세히 볼지와 상관없이 그림의 모든 부분에 혼신의 힘을 쏟았다. 그는 마이클 조던처럼 끈기 있는 사람이었다. 끈기는 승리한다. 보이지 않는 세부사항들이 모여 결국 눈에 띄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지네브라 더 벤치의 초상화를 지나치다 그림의 시선을 빼앗긴다. 심지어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이름표를 보기도 전에 말이다. 모든 보이지 않는 디테일이 하나로 합쳐져 마치 수천 개의 작은 목소리가 합창하듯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낸다.
그래서 사실 탁월한 제품을 만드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내 제품을 고객에게 피드백을 받고 끝없이 개선을 해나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탁월한 제품을 만들면 다른 모든 것들은 알아서 따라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